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대삼 하나 둘 셋 중삼 하나 둘 셋 소삼
하나 둘 셋 다.
대삼 하나 둘 셋 중삼 소삼.
다. 하나 둘 셋 다.
그만요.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자, 좋아요. 자, 따는 대삼 시작. 따는 대삼, 다는 중삼,
다는 중삼,
닭은 소삼.
닭은 소삼.
한 번 더 갈게요. 시작.
따는 대삼, 다는 중삼, 닭은 소삼.
한 번 더 시작.
따는 대삼, 다는 중삼, 닭은 소삼.
<laughs> 한 번 더 시작.
따는 대삼, 다는 중삼, 닭은 소삼.
좋아요. 잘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번은 장구 채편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자, 차렷 자세는 궁편도 손 자세를 하는 거예요. 예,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궁편 아주 좋아요. 손 동작. 자, 시작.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하나,
잠깐만, 잠깐만요.
둘, 셋, 따.
잠깐만요. 자, 이번에 따를 5번, 다를 5번, 닭을 5번. 그렇게 갈게요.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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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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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제 따하고 다하고 닭하고 구분이 되시죠?
네.
되시죠?
네.
자, 이번에는 따, 다, 닭을 연결해서 5번 갈게요. 준비 차렷. 자, 하나, 둘, 셋, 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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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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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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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그만. 자, 따는 무슨 삼?
대삼,
그 다음에 다는?
중삼, 소삼.
소는? 큰 따는 대삼은 대체적으로 동적인 동작을 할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덩 하고 칠 때 대삼으로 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중삼은 어깨 힘을 풀고 편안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중삼하고 소삼은 정적으로, 정적인 동작으로 여러분들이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대삼은 동적이다.
대삼은 동적으로.
동적인 거. 중삼, 소삼은 정적으로.
정적으로.
예, 그런 동작을 할 때 대삼과 그 다음에 중삼과 소삼을 기억을 하시고 한 번 더 5번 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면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따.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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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이리
한 번 더. 콧구멍 쑤시면 안 돼. 콧구멍 하면 안 돼요. 하다가 반주를 할 때는 콧구멍이 가려워도 제자리에 오고 난 다음에 마무리 해놓고 콧구멍 긁는 거야. <laughs> 아셨죠?
시작.
다 안 되신 분 누군지 알죠? 본인 스스로 나 누구라고 얘기 안 해요. 다시 한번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아니. 시작을 안 쳐주고 시작했잖아.
늦게 하셔도
시작.
한 번 더 시작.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제가 볼 때는 잘하신 분도 계시고,
헤매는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자, 그것도 이제 오늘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